안녕하세요. 놀란사주입니다. 오늘은 무토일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토는 거대한 산과 같은 것을 의미하며 열기를 품은 큰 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큰 산과 같이 기본적으로 배포가 남다른 분들이 많습니다. 넓은 포용력으로 다른 사람들과는 쉽게 어울리지 못하는 개성 있는 분들도 무토일간 분들은 잘 받아들이고 어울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유의 침착함으로 상대방에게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고 안정감을 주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젠틀하고 신사적인 느낌이 나는 경우가 많고 대표적인 무토일간의 남자 연예인으로는 정우성, 공유, 이동욱, 차승원이 있습니다. 넓은 포용력과 객관적인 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를 특별히 편애하거나 하지 않고 모두에게 똑같이 잘해주는 것이 무토입니다. 그 과정에서 무토에게 서운해하는 사람이 하나둘 생겨날 수 있으니 내가 만약에 무토이고 리더의 자리에 있다면 객관적인 시선도 중요하지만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 들어주는 것이 더는 주위 사람들에게 실속 없다는 이야기를 듣지 않고 내 사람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잘 받아주며 포용하지만 정작 자기의 속내는 잘 드러내지 않고 표현이 없어 많은 사람들을 사귀는 것처럼 보여도 자기의 곁을 쉽게 내어주지 않습니다. 가까워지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요. 남 이야기만 잘 들어주다가 정작 본인의 실속을 챙기지 못해 무토일간을 옆에 둔 가까운 친구나 가족들 눈에는 무토가 답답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무토일간을 가진 분들은 왕고집이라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을 텐데요. 그만큼 자존심과 고집이 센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높은 산 위에서 다른 사람들을 내려다보는 것처럼 객관적으로 사람들을 보는 눈을 가졌지만 정상에서 산 아래 사람들을 쳐다보는 듯 다른 사람들을 나보다 밑으로 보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존심과 고집으로 도전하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움직이는 것보다는 변화를 반기지 않고 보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목표를 설정했다고 하면 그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추진력과 행동력을 갖추게 되는데요. 고집스러운 성향 때문에 목표를 향하는 과정에서 강압적이거나 독선적인 리더가 될 수 있으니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고 주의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함께하는 조직원들이 힘들 수 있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되지 않아 일이 꼬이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다소 표현력이 떨어지고 무뚝뚝한 면이 있고 안정적인 것을 중요시하는 것이 무토이니 무토일간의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이라면 무토의 무뚝뚝한 면을 대화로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보시고 알려주시는 것이 좋을 듯 하네요. 산은 지상에서 가장 높은 장소를 의미하는 것처럼 하늘에 닿아 있는 종교와 철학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으니 무토일간 분들은 종교와 철학에 이른 나이부터 관심을 가져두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